이 층 조심. Nice.
방패 블리츠.
어디요?
내 앞에.
형 하나
세탁실에 같이. <laughs> 워든이야 하필 만난 게.
완벽한 카운터.
형 하나 더 있는데.
또 있다고?
더 있는데.
또 있다고?
아이, 확실한 건 아니고 그 뚫는 소리들.
아, 있다.
얘 나보고 올 거거든요.
뽕에 뽕 드릴까요?
형, 형 얘 나보고 있다. 아니.
오, aim. Aim 아멘.
Nice 멜로.
아포.
좋구요.
아포. 에스엠지 십이 진짜 개 구데기다 진짜.
뭘 저렇게 뻥뻥 부수노.
아, 내 마이캠. 내 소중히.
야, 나 갑자기 마우스가 엄청 끊기는데? 왜 이래?
일 층 내려갔다. 조피아 주방.
들어왔다 들어왔다.
어디?
그 브이아이피.
브이아이피, 브이아이피 있는데?
어?
브이아이피들.
와, 이거 이건 약간 그건데? 시야 문제인데? 큰창 앞에 레프트야. 큰창 왼쪽.
아! 옥상 가, 옥상 간 거 같은데?
올라가.
대처 컷.
열림.
서마이트 컷.
막았다.
아, 안, 안 열림.
아, 물총 진짜. 개물총.
아이, 어딘데?
브이아이피 안에 있어.
앙, 김어때.
하나 수족관, 하나 수족관.
왼쪽 구석에 있어요.
수족관 돌아요, 워든님.
브이아이피 큰 창에서 왼쪽 구석.
Down to fifteen seconds. Op four, last stop standing.
아.
ten seconds left.
아! 브이아이피. <laughs> 딸피요. 반피 반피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 Op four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와, 원탭해도 많네. 상어 들어오는 중. 상어 창 들어온 것 같아요.
Be advised, Op four has located a bomb.
앉았어요.
잉.
빠진다. 잉 말고 하나 더 있어요.
트위치 드론 하나 더 컷.
야, 나 heal 좀 밀기야.
응.
한 명 더 있어요. 조심하세요.
하나 더 줄게. 기다려.
성 하나 더 있다고?
하나.
여기 있어. Yellow ping에 있어. 올라간다.
저 언더시프도 앵간.
Red ping 가능?
아, 지금 yellow ping 찍힌대요. 딱 방금 찍혔던데.
간다 간다.
어, 지금 가능, 지금 가능. 오케이. 딱 거기, 딱 여기, 딱 여기.
어?
워든이거든. Flashbang이 안 먹히거든.
아하.
기숙사? 아, 휴게실?
황소 황소. 뭐야, 게임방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게임방에서 왜?
어디?
정기 외부에 있어. 정기 외부 차고 왔다 갔다 오지.
아. 거기 알지 알지.
크레모 아까는 소리 들렸냐 진짜?
크레모아는 나는 여기서 못 들었어.
Friendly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
그냥 핵인데? 저걸로 저렇게.
있어요. 사막 깨져요. 아이고,
뒤쪽 깨졌다. 뒤쪽 깨졌다. 이거 복도 못 가요.
아,
서마 서마컷 운반저지.
Op four has located a bomb.
뒤쪽 깨졌고. 창문 저거 내려갔다. 오 씨발. 그냥 뒤집 뻔했네.
Changing mags.
아, 계단 중계. 히바나 이십 피. 히바나 다운.
최강 위에 조피아.
아이고, 하나 더.
조피아 얘 뭐야?
대처 딸피.
튕김.
Swapping mags.
어? 대바지. 어? 어? 그건 아니지. 아씨, 뭐가
왜 들어와?
I'm out. Gotta reload.
어떻게 나가야 돼? 들어갈 수 있어? 그만 기다려. 그만 기다려주세요. 기다려주세요.
핑카 있다.
어?
기다려주세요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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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쟤네 이긴다.
라이언 잉 백쳐.
Be advised, Op four has located a bomb.
주방창에
아파해 뭐. 트위치 컷.
운반저지.
세트 정문, 세트 정문.
잉 있어요.
세트 정문이? 중앙 앞에 한 명.
Getting eyes on.
아, 왜 안 주방.
나이스.
아, 뭐야, 재미없어.
흰개 흰개
히!
격자 격자?
흰개
정문 정문 하나 정문 하나.
흰개 하나 정문 하나.
정문 하나 last. 아니네, 정문에서 있는 거네. Heal 좀 주세요.
어디지?
어디야? 사운드는 주방창인데?
확인하면 되죠.
존나 멀리 있는 거 아니야 방금?
어.
일단 정문 쪽엔 없고요. 아 맞다 맞다. 발킬캠
아! <laughs> 존나 멀어요. <laughs> 수영장에 있어요.
아직도 거기 있어요?
아, 일 층 밖에 밖에 밖에.
아, 예.
창창.
또 잡으러 갈게요. 아! 먼저 가셨구만.
아, 나만 뒤졌지.
어, 태아도 알아. 어.
Reloading.
어, 상어 상어창.
잡았어. 슬래지.
오케이, 오케이. 상어 밑에 하나, 상어 밑에 하나. 조피한 거 같아.
상어 밑에요?
어, 상어 밑에.
저기 안 죽어.
트위치였나? 아니, 상어 밑에 일단 상어 밑에 하나. 어찌 모른다.
위에도 하나. 스위치는 잘랐고 조피 하나 더 상어에.
여기.
피아노 쪽에 많다.
조피아 다운.
디퓨저 여기.
I'm reloading.
황소이?
오 뭐야 또 있어. 황소 있어. 황소 황소.
씨발 진짜 제발. 아 lag.
황소 퓨즈.
십 피 십 피 십 피 십 피 개피야. 십 피. 주진이 바로 오른쪽에 있었어. 어 바로 오른쪽이야. 십 피다.
오케이.
박스 뒤 십 피. 먼저 나가지 마.
Op four eliminated.
아케이드 계단 일 층.
아케이드 계단 일 층? 나 방금 아케이드 계단.
어.
카페 카페 카페.
음, 잘가.
애쉬 지금 어딘지 알아?
애쉬 잡았어. 애쉬 잡았어. 애쉬 잡았어.
플랫폼 하나.
한 명 부상, 한 명 부상, 플레인 한 명 부상.
Nice.
아이다.
이거 떼쳐. 레드핀. 떼쳐 다운.
써마 다운.
Last 퍽, last 퍽, last.
어 맞네? 차고 차고로씨.
What the fuck? Holy shit.
어, 나 차고 차고 들어왔어 들어왔어.
Loading new mag.
찍어.
못 찍어요 못 찍어요. 깨졌어요 깨.
깨졌어.
아이
돼요.
발키리 대기장소 여기 애쉬.
Located a bomb.
로비에 있어.
괜찮고.
대전 계단.
어?
트레이드 이들 이들.
어?
트위치 드론 컷.
날 왜 쏘노 쟨?
저기 트위치 있어요 애들.
차고 제가 봐드릴게요. 차고캠 있어요.
부들부들.
중계 쪽에 있다. 대기 장소.
확인.
중계 미라 거울 봐, 보고 있구나.
크레모아 박았음. 이 층. 이 층 중계.
로비 사운드.
서마이트 깬다 서버. 아, 나 trap이구나. Trap 같네.
Trap trap. 대기 장소 trap 서마이트.
노마드 서버.
신문.
아이스.
Nice.
아, 포착.
안 개못대.
도망쳐라, 애기들아.
어, 드론 몇 개요?
아, 김어때.
에헤이.
Glance activated.